안녕하세요. 일산 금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이죠. 양력 이월 용띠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이신 분들이 이월에는 귀인의 운, 그리고 금전운, 그리고 명예가 올라가는 운이 있어요. 변화 변동이 많이 들어오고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운들이 강하게 작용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과거에 이렇게 얽혔던 일들이라든가 뭔가 진행이 되지 않았던 일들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풀리는 시기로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묶였던 문서가 풀린다든가 계획을 하고 진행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미뤄졌던 일들이 진행이 된다든가 이렇게 시작의 운으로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일하시던 분들 이직 준비 중에 잠깐 휴직을 갖고자 했는데 휴직이 길어졌던 분들, 그리고 취업이 조금 안 되셨던 분들, 그런 분들 취업의 문이 열리고 이직의 문이 열리는 그런 바쁜 이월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긍정적으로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진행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조심하실 것이 있다면 귀인의 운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같이 따라드는 수가 조금 들어와요. 그래서 그동안에 믿었던 사람의 배신수라든지 아니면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샘내고 이런 사람들이 생겨난다든가 그럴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심스러운 거는 혹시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진행할 때 어떤 금전적인 대가를 원한다든가 어떤 커미션을 제공을 해달라 그런 제안이 들어오는 어떤 투자자라든지 아니면 어떤 대가를 요구하는 그런 사람들과의 거래는 조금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나를 돕는 인연도 있지만 내가 만들어 놓은 어떤 공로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뺏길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좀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협업을 하는 그런 관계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인간관리를 조금 잘 하셔야 되겠다. 그리고 문서관리 그런 부분들도 조금 신중하게 내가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되겠다. 내 공을 놓치는 수가 있겠다. 그러니 좀 조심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개인 사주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다 동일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자세한 거는 여러분 누누하게 말씀드리지만 개별적으로 상담 받아보시는 게 맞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십삼 세 경진생이신 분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새로 시작하는 그런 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세요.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나이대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어떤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괜찮습니다. 준비를 잘 하시고 꾸준하게 준비하셨던 분들 끝까지 힘을 내신다면 좋은 결과 어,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사회로 일찍 나오시는 사회 초년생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또 이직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분들 이동수라든가 취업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움직이시는 거 괜찮아요. 어, 일자리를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 움직이시는 만큼 기회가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쁘게 다니시면서 문을 조금 두드려 보셔도 괜찮겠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여러분들이 삼재라고는 하지만은 이월에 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전하고 노력하는 만큼 어떤 성과는 분명하게 있고 어, 좋은 답을 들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연애운으로 봤을 때 이성의 운이 들어옵니다. 편안하고 뜻이 맞는 그런 인연에 합이 드는 그런 연인의 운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모든 분들이 동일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그런 인연의 운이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편안한 만남으로 친구 같은 연인 같은 그런 관계로 오래 유지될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삼십오 세 무진생 말씀드릴게요. 이분들은 인정받는 시기, 노력의 대가를 얻는 시기, 그런 이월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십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좀 상승하는 시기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든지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오고 또 하면은 잘 되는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승진의 운이라든지 명예운이 굉장히 올라가는 시기세요. 그래서 어떤 팀을 맡아서 책임을 지는 그런 어떤 중책을 맡는 그런 운도 들어올 수가 있고요. 내가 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에 내가 진행을 하고 내가 어떤 결과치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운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에 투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도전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영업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금전의 상승의 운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만큼 수익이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 이렇게 계약이 자꾸 미뤄졌어요. 미뤄졌던 계약이 성사가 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거래를 시작하게 된다거나 이렇게 뭔가 움직임이 시작되는 그런 이월이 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조금 침체되어 있던 것들이 다시 활기를 찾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은 여러분들이 인간구설, 시비수, 다툼수가 조금 들어옵니다. 다툼수라 하면은 부부의 다툼수도 포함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사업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동업자와의 다툼, 아니면 어떤 일을 진행을 하는 파트너와 그 관계에서도 의견이 조금 이렇게 맞지 않는 그런 다툼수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관계들에서 라이벌의 어떤 경쟁 그런 느낌으로 들어오는데, 그런 시비수가 들어올 때 여러분들이 조심하시고요. 그런 문제들이 생겼을 때 어떤 관계 해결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겠다 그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이성 간에도 약간의 시비수, 다툼수가 같이 들어오시거든요. 거기에 또 망신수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성으로 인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하신다면 그래도 무난한 이월이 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뜻을 이루는 그런 이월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사십칠 세 병진생입니다. 이분들은 올해가 삼재이면서 성수의 운이 들어와 있는 해운년이죠. 이분들은 변화 변동이 좀 많고 이동수도 좀 많고 좀 뭔가 바쁜 그런 이월이 되겠다 그렇게 보여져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이동수가 보여요. 부서에 이동이 될 수도 있고요. 내가 회사를 이동하는 것도 될 수가 있고, 아니면은 승진의 운으로 직급이 변동되는 그런 이동수로도 보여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어떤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확장, 이전 이런 기회가 있을 수가 있겠다 그래요. 그럴 경우에 이동을 하셔도 괜찮겠다, 확장을 하셔도 괜찮겠다 그렇게 보여져요. 이월은 용띠이신 분들에게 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는 그런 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셔도 괜찮으세요. 시작하셔도 괜찮으십니다. 물론 자세한 거는 개별적으로 보셔야 되겠지만 용띠의 이월 운으로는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금전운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바쁘게 움직인 만큼 수익률도 굉장히 올라갈 것 같아요. 금전이 그만큼 많이 따라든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하실 게 금전이 많이 따라들다 보니까 금전관리가 좀 안 돼서 지출이 조금 많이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계획에 없던 지출이 생긴다든가 아니면은 뭔가 자꾸 이렇게 생각지 않았던 곳에 투자를 하려고 마음을 먹게 된다든가 이렇게 금전관리가 잘 안 되실 것 같다. 그래서 생각지 않았던 돈들이 지출이 되는 일들이 있겠다. 그렇게 보여지니까 그 부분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떤 투자를 하실 때는 조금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운이 올라가다 보니 어떤 투자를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들어와요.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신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부동산 쪽으로 여러분들이 사야 되고 팔아야 되는 그런 일이 있다면 어, 원만하게 진행될 것 같아요. 발빠르게 움직이신다면은 이룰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부동산 매매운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사도 괜찮아요. 부동산에 이렇게 이동, 문서를 잡고 놓는 그런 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사의 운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괜찮습니다. 움직이시는 거 괜찮고요. 조금 조심할 것은 인간관계에서 배신수가 조금 들어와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너무 믿지 마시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대가를 요구하는 그런 사람들과의 거래는 조금 조심하셔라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진행하는 일에서 어떤 공로를 뺏기는 그런 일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 너무 믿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세 갑진생입니다. 이분들은 삼재이면서 아홉 수에 들어와 있죠. 이분들 역시 이월 운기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월에는 주변 정리를 좀 하면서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정리정돈이 된다? 그렇게 보여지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서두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서두르다 보면 손해수가 조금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 신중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운이 나쁘지는 않지만은 내가 서두르고 덤벙거린다? 어, 그로 인해서 놓치는 부분들, 손해수 그런 것들이 따라드니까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 승진운 있습니다. 그리고 이직의 움직임도 있어요. 스카우트 제의라든가 이런 운도 있기 때문에 내가 원했던 그런 조건과 어떤 조율만 잘 된다면 움직이셔도 나쁘지 않겠다 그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사업이라든지 장사라든지 영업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분들 역시 계약운이라든지 금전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게 따라들어요. 괜찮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 그런 어떤 기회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놓치지 않고 잘 잡고 가시고 최선을 다하신다면 어떤 성과가 크게 이룰 일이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문서운 또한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정리하고 해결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었다면 이제 어떤 타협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협력의 단계로 풀어가는 시기, 그런 시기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타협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원활하게 풀어갈 수 있는 일들이 생기겠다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매매운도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 그동안에 이렇게 묶였던 부동산이 있었다면 그걸 풀어가는, 그리고 해결해가는 그런 어떤 실마리가 잡힐 것 같아요. 그런 기회들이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충분히 방법이 생기겠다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좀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너무 높게 잡지 말으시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낮추신다면 좀 더 진행이 빠르게 해결이 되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조금 조심하실 것이 있다면 여러분 건강운으로 봤을 때 사고수가 좀 들어오세요. 그리고 스트레스성으로 인한 질환, 예를 들어서 뭐 위장장애라든지 뭐 소화불량이라든지 그런 질병이 조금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생활하시는 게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칠십일 세 임진생입니다. 이분들은 귀인의 운이 들어오는 이월이세요. 재물은 금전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풀리지 않았던 어떤 문제들이 있었다면 이런 귀인의 운으로 인해서 도움을 받아서 조금 풀리기 시작하는 그런 계기가 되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어떤 도움을 조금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사업이라든지 장사라든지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든가 아니면 사장하고 넓혀가고 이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면 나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조금 신중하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월에는 여러분 귀인의 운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인간 시비수 배신수도 같이 따라 들어와요. 그래서 나를 도움을 주는 사람도 있지만 뭔가 모르게 내 것을 뺏어가려고 하는 그런 기운도 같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구분을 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보여지는데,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뭔가 대가를 요구하면서 뭔가 일을 해결해 주겠다, 무언가를 해주겠다 하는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부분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금전거래 조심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누군가가 돈을 빌려달라고 할 경우에도 금전거래 조심하셔야 되십니다. 여러분 못 받을 수가 있거나 아니면 묶이는 금전이 될 수가 있어요. 손해수가 따라 들으니까 그런 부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월 용띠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용띠이신 분들이 삼재이기는 하지만 이월달에 운기로 봤을 때는 굉장히 바쁘고 원활하게 움직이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고 귀인의 도움수가 들어와요. 금전, 재물, 문서운 이런 거 좋습니다. 그렇지만 귀인의 운도 있지만 배신수도 같이 들어온다라는 거. 그래서 누군가가 내 것을 뺏어가려고 하는 그런 기운도 따라 들어와요. 왜? 재물운, 금전운들이 상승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내가 사기 맞고 배신당하고 그런 수전이 따라들기 때문에 너무 사람 믿지 마셔라. 사람들과 어떤 계약을 하고 어떤 거래를 할 적에는 신중하게 관찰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부분 여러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세한 거는 누누하게 말씀드리지만 모든 분들이 동일하진 않잖아요. 개별적으로 상담 받아보시는 거 맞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네, 이월 한 달에도 여러분 건강하시게 계시다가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